그래가지고 어이구 그랬어. 어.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어이구. 아이고. 또 어떻게 했어? 이래가지고 그렇게 했어? 어. 어. 아. 그만큼 했어? 아. 어. 어? 어? 진짜? 어. 아, 이제 조금 안아달라고 하는 거야? 아니야? 어? 오, 그래.
쟤, 쟤는 안아줄까?
안아줄까? 어떻게 안아줄까? 어. 어떻게 안아줄까? 어? 어, 진짜 안아줘요, 엄마가?
어, 음, 엄마 안아주세요.
아, 우리 재인이가 엄마 나 안아주세요 라고 좋게 말했는데 엄마가 안 안아주고 그랬어? 아, 진짜? 어휴, 그랬어?
음,
엄마한테 엄마 안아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모른 척 해가지고 그래서 결국에 우는 거지? 어휴, 그래. 아,
쟤는 아빠 안아줄까?
아빠?
아, 그건 싫어.
아?
엄마가 해야 돼?
엄마가 안아줘야 돼?
음, 음, 알았어, 알았어, 그래.
어, 그래. 어, 엄마가 안아줄까요? 아이고, 우리 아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또 말 한참 했네.
자, 이 보세요. 오요요요요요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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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커, 크냐, 아이가. 아, 이렇게 커졌냐? 우리 재인이. 아이고, 귀여워라.
배 봐, 배.
아이고.
배 옆모습.
음, 기저귀 갈아줘야 될 것 같다, 근데.
어, 왜 기저귀 갈러 갈까?
음, 갈고 와요?